찾아가는 문화활동은 경기도와 동두천시가 함께하는 문화사업으로 전문성 있는 예술단체가 문화 소외 지역에 찾아가 공연을 제공합니다. 두드림 합창단은 이날 공연에서 오페라 라 트라비아타에 나오는 축배의 노래 등을 중창으로 선보였습니다. 두드림 합창단은 성악 전문 예술단체로 다양한 장르를 연주하는 단체입니다. 시 관계자는 7월부터 적용되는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에 따라 노인복지관, 장애인복지관 등에서 대면 공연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예, 저희가 이런 무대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지금 코로나가 너무 장기화되면서 다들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고 모두 힘든 가운데 저희가 작은 힘이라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무대를 경기도시와 동두천시와 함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저희 연주 잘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